안녕하세요. 저는 남지아마켓 대표 남지아라고 합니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렇게 마이크까지 차고 이러고 있으니까 굉장히 떨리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과 소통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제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삼았던 점을 얘기하고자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것이 잘 방패가 되었고 저의 무기가 되어 주었어요. 그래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저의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려고 이곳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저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요. 사진을 찍고 글 쓰는 것을 좋아해서 2008년도부터 블로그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블로그 남지아닷컴은 패션 뷰티가 주제로 현재 10만 명의 방문자 수와 8,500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싸이월드는 매년 100명의 파워블로거를 선정합니다. 그중 저는 싸이월드의 일대 파워블로거로서 2009년, 2010년도에 파워블로거에 선정되는 블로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로 있는 남지아마켓은 저의 이름을 딴 남지아마켓이라는 회사 이름인데요. 저의 디자인을 판매하는 온라인 스토어입니다. 지퍼를 소재로 한 다양한 컬러의 사이즈의 파우치를 판매하고 있고요. 디자이너의 이름을 따서 남지아 파우치 혹은 남파로 불리웁니다. 파우치는 남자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화장품이나 작은 소지품을 넣는 일종의 주머니로 제가 파우치를 디자인하게 된 계기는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 <laughs> 저의 남다른 화장품 사랑 때문인데요. 저는 해외 명품 브랜드 B사와 M사의 브랜드 마니아로 잡지 인터뷰나 TV 출연을 종종 했습니다. 제가 그 화장품 B사랑 M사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 매년 시즌별로 출시하는 화장품을 모으는 그런 취미가 조금 있었고요. 또 패키지 디자인이 굉장히 예뻤기 때문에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는 저에게는 그 패키지 디자인에 흥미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화장품을 모으는데 조금 취미가 있었고요. 왼쪽 상단은 해외 코스메틱 브랜드 베네피트라는 회사와 제가 콜라보레이션을 했던 작업인데, 또 밑에 있는 거는 잡지 세시와 국내 코스메틱 브랜드 더 페이스샵이라는 브랜드와 제가 콜라보를 했던 작업인데요. 제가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저의 직업은 보통 이렇게 인쇄물을 만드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의 전공을 살려서 해외 브랜드나 국내 브랜드의 화장품 회사들과의 이런 인쇄물 작업을 하는 그런 디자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중 화장품에 관심이 많고 화장품을 모으는 취미가 있었기 때문에 화장품을 담는 도구인, 즉 파우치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화장품에 이제 파우치에서 화장품을 꺼낼 때 파우치 안을 뒤적뒤적 거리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제 이 소중한 애기들이 기스 나는 게 너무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 이 소중한 아기들이 기스가 나지 않고 쉽게 꺼낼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다가 내가 원하는 위치가 열리면 좋겠다. 내가 뒤적거리지 않고 쉽게 물건이 꺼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지퍼로만 이루어진 파우치를 2009년도쯤에 제가 디자인하고 발명하고 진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디자인을 하려고 했을 때 지퍼라고 생각하면 그냥 청바지에 달린 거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지퍼는 컬러도 굉장히 많았고 또 종류도 굉장히 많았어요. 가방이 우리가 악어인지 소가죽인지에 따라 그 가방의 느낌이 굉장히 다른 것처럼 지퍼도 내가 어떤 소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의 특징이 되겠다, 나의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명품 루이비통이나 버버리, 샤넬 같은 가방은 지퍼가 열리는 소리만 들어도 진품과 가품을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작은 차이가 저의 경쟁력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저는 콘솔 지퍼를 이용해서 파우치를 디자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주로 쓰고 있는 콘솔 지퍼는 남자분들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여성분들의 그 원피스나 교복에서 많이 쓰는 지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빨이 안으로 숨겨져 있고 부드럽고 소재가 굉장히 이렇게 잘 움직이기 때문에 파우치로는 적합한 지퍼였습니다. 이 파우치를 디자인하고 나니까 이 파우치를 누가 따라하지 못하게 보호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거를 따라하지 않게 하려면 내가 이걸 특허를 내야 되는데 과연 이게 특허가 될까? 이거는 그냥 정말 단순한 디자인인데 이것도 보호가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려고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 주변 사람들은 다 디자인에는 유능한 사람일지는 몰라도 특허에는 너무 지식도 없었고 제가 물어봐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것은 네이버 검색창밖에 없었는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특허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특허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수많은 특허 관련된 그런 변리사 사무소들이 나왔고요.
또 이제 그런 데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니까 제가 모르는 용어들로만 잔뜩 써 있고 금액적인 부분들만 안내가 되어 있어서 이게 진짜인지 사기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강남구 일대에 있는 변리사 사무소를 좀 이름이 괜찮은 법한 데를 찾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직접 만든 지퍼 파우치를 들고 가서 이게 도대체 특허가 되느냐, 실용실안이 도대체 뭐냐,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라고 여쭤봤더니 가는 데마다 가격이 다르고 가는 데마다 설명이 다르고 어떤 데는 이거는 디자인밖에 안 된다. 어떤 데는 아, 이거는 실용실안까지 가능하겠다. 어려운 말들로만 설명을 해서 저는 조금 멘붕이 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지퍼를 이렇게 파우치를 만들고 난 다음에 제가 마음에 드는 변리사 사무소와 변리사를 이렇게 어떻게 알게 돼서 이제 거기서 이제 맡겨서 일을 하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아마 제가 그 변리사 사무소를 선택했던 기준의 첫 번째는 가격이 다른 데 비해 조금 저렴했기 때문에 선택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는 강남 일대에 있는 변리사 사무소들을 많이 찾아갔었는데 굉장히 비쌌어요. 근데 홍대나 강북 쪽에 있는 변리사 사무소를 가니까 100만 원이 더 훅 떨어지는 가격으로 해주시길래 거기 중에서 마음에 드는 변리사 사무소에 가서 이 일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때 제가 이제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식재산권은 특허, 실용실안, 상표, 디자인으로 분류가 되는데 저의 이 파우치는 특허로 진행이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 특허로까지는 인정받기에는 조금 미비한 발명 수준이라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실용실안, 상표, 디자인 정도로 분류가 될 수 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범위는 다 등록을 했는데요. 제가 특허를 내고 싶다고 무조건 다 특허를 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아이디어가 특허 수준에 못 미칠 수 있을 때는 변리사와 상담을 해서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금전적인 부분이 들기 때문에 처음 창업을 시작하는 이들에게는 섣불리 욕심만으로 특허를 신청하다가는 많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그런 도움을 받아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이제 특허를 진행할 때 있어서 실용실안에 굉장히 중점을 뒀어요. 특허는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럼 실용실안을 꼭 해서 이거를 보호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용실안을 등록을 출원을 했을 때 거절을 당했었는데요. 거절을 당했던 이유는 실용신안으로 등록이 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라는 답변을 받았어요. 근데 당시에 변리사님께서 이렇게 저의 출원서를 작성해 주신 거를 읽어봤을 때는 읽어봤는데도 무슨 소린지도 도통 모르겠고 또 읽어봤는데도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겠어서 잘 그냥 이렇게 넘어갔던 부분들이 거절을 한번 당하고 나니까 무슨 말인지 쏙쏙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거절 당하고 난 다음에는 제가 사전을 찾아보고 도서관에 가기 시작하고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반박 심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디자이너의 입장에서 내게 왜 실용신안을 받아야 되는지 또 내가 왜 이걸 만들게 되었는지에 대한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제가 적극적으로 쓰기 시작을 했고요. 또 제가 이 세계 여성, 대한민국 여성 발명품 박람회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이곳에서 그 세계 여성 발명대회에서 저희 파우치가 금상과 서울시장 특별상을 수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수상 경력 등을 첨부 자료로 제출을 해서 반박 심사를 거쳐서 4번 만에 저희 파우치는 실용신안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저희 파우치가 특허로부터 보호를 받게 돼서 저는 이제 여성 박람품 박람회 뭐 이런 여러 가지 발명 대회 같은 데 참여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지식재산권만 보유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나면 그 이후에 참여할 수 있는 특허청이 주관하고 뭐 주최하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희가 보통 코엑스에서 하는, 제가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디자인 페어 같은 데에 이제 참석하려고 하면 보통 디자인 페어에 참가하려고 하는 참가 비용이 한 300만 원 정도라면 저는 이 발명 박람회에 50만 원 주고 참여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저렴한 가격대에 박람회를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을 정도로 특허청이 주관하는 행사들은 조금 저렴하게 박람회를 참여할 수 있어서 저처럼 초보 사업가, 창업가에게는 저렴한 비용에 좋은 홍보 기회가 얻을 수 있었고요. 남지아마켓 같은 경우를 시작하기 전에 2009년도에 저는 바이 남지아라는 브랜드의 대표였는데요. 바이 남지아라는 사이트는 파우치를 판매하는 사이트는 아니었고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인쇄물을 하는 그런 디자이너였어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던 회사의 대표였는데 그런 중 화장품에 관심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퍼 파우치를 고안하게 되었고, 일을 이제 좀 더 디자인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사업 수단으로 연결시키고자 할 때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당시 바이 남지아라는 사이트는 사이트명이나 뭐 사업자 등록은 했지만 상표 등록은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바보 같았다라는 생각에 새로 시작하는 파우치 사업은 조금 더 철저하게 내가 후회하지 않게 철저하게 준비를 해보자라는 생각에 먼저 일단은 2011년 7월에 남지아마켓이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했고요. 이 브랜드를 런칭을 하면서 실용신안 출원, 상표 출원, 디자인 출원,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 모든 출원은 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기다리던 중 2012년 1월 디자인 등록이 처음 되었고요. 제가 이런 거를 진행하면서 느낀 게 출원을 한 것만으로도 물론 의미가 크긴 하지만 등록이 되어야지 그게 정말 효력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디자인 등록이 처음 되기 했을 때 굉장히 기뻤는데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작년 7월 15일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치밀하게 저의 디자인과 저의 브랜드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지식재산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도 과연 방패가 될까? 이런 의문이 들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2011년 2년 올해 10월 달에 인터넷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혹시 네이트의 판이라는 사이트 아시나요? <laughs> 약간의 가십거리가 올라오고 그냥 사람들이 가볍게 보는 정도의 그런 사이트인데요. 네이트 판에 한 여자 파워블로거의 평소 행실에 대한 글이 올라옵니다. 그 여자는 평소 된장녀, 허세녀 이런 걸로 조금 소위 이제 인터넷에서 욕을 먹는 그런 사람인데요. 그 여자의 이제 신상 정보는 물론 그녀의 취향, 심지어 그녀가 좋아하는 것들에도 사람들은 그 네이트 판이라는 공간에서 막 댓글을 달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댓글이 하나 무심결에 달립니다. 평소 이 파워블로거가 맨날 포스팅하는 그 남지아 파우치라고 있잖아. 그 남지아 파우치가 도대체 뭐야? 그 파우치 찬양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파우치 가만 보면 해외 스미글이라는 브랜드하고 똑같지 않아? 그거 해외 브랜드 짝퉁 아니야? 이런 식의 댓글이 달리기 시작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 네이트에 있는 한 파워블로거의 욕설이었던 그 네이트 판에서 갑자기 남지아라는 사람의 댓글로 댓글들이 막 쌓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당시 좀 어려움을 겪었던 내용들을 블로그에 캡처를 해놨었는데요. 블로그 좀 띄워주세요. 물 한 잔만 물 좀 먹겠습니다. <laughs> 이 댓글들은 제가 실제 그때 네이트에 달렸던 댓글들이에요.
이 얘기가 어떤 내용이냐면요. 저는 제가 2009년도에 지퍼 파우치를 디자인을 했고 실용신안과 디자인 등록, 상표 등록을 해서 대한민국이 인정하는 대한민국의 정당한 절차를 받고 디자인을 등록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떤 사람이 여러 누리꾼들이 해외에 있는 스미글이라는 브랜드와 제 디자인이 비슷하다라는 의견을 내면서 이런 식의 댓글이 달리기 시작을 했어요. 거의 좀 심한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댓글들의 내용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다 한국 디자이너 남지아는 해외 브랜드 스미글을 카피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댓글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굉장히 답답했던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그런 생각은 누구의 생각인지 잘 모르겠는데 왜 내 말은 들어주지 않고 내가 이렇게 특허를 냈다라는 증거 자료와 또 내가 준비했던 이런 특허 내용들을 이렇게 공문화시켜서 올려놨는데 왜 내 말은 들어주지 않고 왜 해외 브랜드 얘기만 이렇게 편을 들어주고 있고 왜 내 얘기는 들어주지 않지? 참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당황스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해외 브랜드가 도대체 나랑 얼마나 비슷하길래 나랑 얼마나 똑같길래 이럴까 해서 찾아보니 정말 저하고 많이 비슷했고 제가 인정할 만큼 너무 흡사했기 때문에 저도 이걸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저의 특허를 진행했던 변리사에게 전화를 했고요. 변리사에게 내가 지금 이런 호주 브랜드와 카피 논란을 겪고 있는데 변리사는 이 스미글이라는 브랜드, 그러니까 즉 해외 브랜드의 이런 사례들을 선행 연구를 조사했느냐, 내 파우치는 정말 문제가 없는 게 맞느냐, 내 특허는 진짜 괜찮은 거냐 막 물어보니까 변리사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기다려보라, 그리고 공문을 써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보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당시에 달렸던 악플이 약 1,000개 정도였는데 1,000개의 내용들이 대부분 남지아 너는 해외 브랜드를 카피한 주제에 사장 코스프레 그만하고 내려와라, 도둑년이 남의 것을 카피해서 장사를 하고 있다, 이런 식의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은 이 악플들을 경찰서에 신고하는 상태까지 갔고요. 경찰서에 신고를 했는데 악의적으로 저에게 도둑년, 카피년 이렇게 욕을 한 사람들은 고소를 할 수 있지만 또 저에게 카피를 하지 않았는데 카피를 했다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한 사람들은 경찰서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저는 이제 변호사를 고용해서 변호사를 통해서 이 사람들을 법원에 민사를 다 했습니다.
그런 2주, 3주 정도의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저한테 악플을 심하게 쓴 사람들을 8명 정도의 신상을 파악을 했는데요. 그 8명 중에 8명이 다 저희 고객님들이었어요. 심지어 저의 파우치를 8개씩 사신 VIP 고객님들, 또 한 일주일 전에 엄마한테 파우치를 선물했는데 언니 포장 너무 예쁘게 해줘서 고마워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던 분들, 다 저의 너무 친한 저의 팬들이나 저의 고객님들이었기 때문에 또 멘붕이 왔어요. 아, 적은 가까이에 있다더니 내 고객들이 나를 이렇게 이럴 수가 있나, 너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서 변호사를 찾아가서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했더니 그냥 욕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냥 욕 먹고 고객들이니까 고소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경찰서에 가서도 어떻게 하면 좋겠냐, 고객들이다라고 했더니 박근혜도 욕먹는데 <laughs> 너도 그 정도는 괜찮다 뭐 이러시면서, 그리고 오히려 이 일 때문에 남지아라는 사람을 많이 사람들이 알게 되지 않았냐, 좋게 좋게 생각하자 이렇게 위로를 하시더라고요. 당시에는 뭐 이런 개뿔 같은 위로를 하시나 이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 사건으로 인해 제 이름을 많이 알리게 된 그런 계기가 되었고, 또 여러분께 제가 저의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자리에 오게 된 사건이어서, 네, 뭐 이렇게 상처가 물론 되었던 일이지만 그렇게 마음에 담아두려고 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이제 피해를 본 거는 이제 금전적인 부분, 매출의 손해를 조금 봐서요. 이제 계속 제가 수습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이제 공문 좀 띄워주세요. 네, 이제 저는 파워블로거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댓글 같은, 블로그를 쉽게 닫지도 못하고 쉽게 열지도 못하고 막 이런 상태였어요. 왜냐하면 블로그를 닫아버리면 뒤가 구려서 닫았다 그러고, 블로그를 열어버리면 뻔뻔하게 저러고 있다 그러고 막 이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쭉쭉쭉 다 내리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공문밖에 없었어요. 저의 특허를 진행해 주셨던 변리사님이 써주신 그 공문이고요. 좀만 더, 네. 위에 보시면, 네, 위에 보시면 저의 특허는, 저의 파우치는 실용실안과 디자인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지아 파우치가 실용실안 등록과 디자인 등록이 되려면 국내 또는 국외에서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된 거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스미글이라는 브랜드와 나는 무효라는 내용을 설명해 주셨고, 또 스미글에 있는 디자인이 남지아 파우치랑 유사하다고 해서 본건의 디자인 출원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람들은 그 타블로 사건 아시잖아요. 타블로가 그 스탠포드대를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믿어주지 않은 것처럼 제가 아무리 이렇게 공식적인 걸 얘기를 해줘도 자기가 아주 스티브 잡스 나셨다고 막 이러면서 <laughs> 오히려 또 저를 막 몰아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변리사님이 써주신 내용에 보면은 남지아 파우치에 대해서 이거를 등록 무효를 주장하고자 할 경우에는 정당한 절차를 밟아 진행하지 말라. 이 얘기는 악플 그만 쓰고 남지아 파우치 짝퉁인 거 자꾸 이렇게 댓글 달지 말고 정당한 절차를 밟아서 차라리 그렇게 하라라고 이렇게 했더니 사람들은 또 뭐 영어 잘하시는 분 제가 스미글에 번역해가지고 대한민국의 남지아를 얘기해주고 싶은데 영어 좀 번역해주세요. 뭐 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내린 결론은 저를 미워하거나 저의 디자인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다. 욕하려면 욕을 해라. 나는 내 자리에서 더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당시에는 참 답답했어요. 내가 특허청에서 돈을 들여서 이렇게 특허를 받아놨는데 왜 내 특허는 힘이 없을까? 내 특허는 왜 나를 보호해주지 않을까? 참 답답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흘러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것 때문에 저는 살았거든요. 특허가 없었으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것 같아요. 제가 실용신안과 디자인 등록 뭐 이런 출원 같은 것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당당하게 활동할 수 있었고 제 디자인이 당당하다라는 것을 고객들과 또 이제 그런 네티즌들한테 설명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또 이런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내 디자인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정말 중요한 지식재산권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보호하시는 그런 습관이나 그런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28살이고요. 저희 브랜드는 1년 5개월 정도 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아직 여기 계신 분들이 보다 제가 경력이 조금 짧고 연륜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저도 제 브랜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의 아이디어는 아주 작은 저의 그냥 단순한 호기심, 저의 되게 관심이 많았던 한 분야에서 시작됐던 건데 여기 계신 분들도 바쁘다고 핑계대지 마시고 조금 더 이렇게 여유를 가지시고 주변을 살펴보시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도전하시고 좋은 창업하셔서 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